지난 일주일 동안의 울산을 알려드리는 시정 주요 뉴스 지금 시작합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최근 시내버스 노선 개편으로 달라진 교통 환경, 시민 여러분도 체감하고 계실 텐데요. 울산시는 이용 불편을 줄이고 대중교통을 더 편리하게 만들기 위해 삼월 일일부터 일부 노선의 운행 경로를 미세 조정합니다. 울산시는 지난해 십이월 이십일일에 시행된 노선 개편 후속 조치로 학생 통학과 민원 해소가 시급한 다섯 개 노선의 운행 경로를 조정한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일월 이일 세 개 노선의 운행 횟수를 늘리고 일월 십오일부터 이월 이십일일까지 다섯 차례에 걸쳐 서른두 개 노선의 운행 횟수를 최적화했는데요. 이번엔 운행 경로를 미세 조정해 시민 불편을 줄이는 데 집중합니다. 이번 조정은 이용객 의견과 구군, 버스업체, 승무원의 건의사항을 검토해 신중하게 결정됐으며 대상 노선은 칠백칠십이 번, 북구 십 번, 북구 십삼 번, 칠백이십일 번, 오백십오 번입니다. 먼저 북구 달곡 및 대안마을 지역의 교통 편의를 위해 칠백칠십이 번 일부 차량의 종점이 대안마을로 연장되며 칠백이십일 번은 기점을 꽃바위 차고지로 변경하고 동구 대송시장과 대학길 구간을 칠백사십일 번과 분리 운행합니다. 또한 오백십오 번은 덕하 청량중학교 인근 아파트 단지를 추가 경유해 학생들의 통학 편의를 높일 예정입니다. 이와 함께 동구 지역 학생들의 등교를 돕기 위해 동구 일 번의 운행 횟수를 늘려 배차 간격을 이십오 분으로 조정합니다. 울산시는 개학을 맞아 학생들이 불편 없이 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안내문을 제작해 각 학교 알림이 앱과 누리집에 게시할 예정입니다. 앞으로도 시민 여러분의 의견을 반영해 보다 편리한 대중교통 환경을 만들어가겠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울산시가 블루수소 충전 기반 구축을 위한 투자를 유치했습니다. 이번 협약으로 블루수소 생산부터 유통, 공급까지의 유통망이 새롭게 구축되며 울산의 수소경제 활성화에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되는데요. 블루수소는 탄소 포집 및 저장 기술을 이용해 이산화탄소 배출을 줄인 수소로 청정수소 생태계 조성과 수소도시 기반 구축에 크게 기여할 전망입니다. 지난 이월 이십칠일 울산시는 주식회사 덕양가스와 투자 협약을 체결했으며 주식회사 덕양가스는 울산 미포국가산단 부곡용현지구에 백팔십억 원을 투자해 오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블루수소 충전 기반을 구축할 계획입니다. 이 충전 인프라는 생산된 수소를 수소튜브 트레일러에 고압으로 적재하는 중요한 시설로 이천이십육 년 구월부터는 연간 최대 이천 톤의 수소를 공급할 예정입니다.
이는 수소승용차 사십만 대가 사용할 수 있는 양인데요. 천구백육십사 년에 설립된 고압가스 제조업체인 주식회사 덕양가스는 인프라 구축에 지역민을 우선 채용해 울산 지역 일자리 창출과 지역 경제 활성화에 기여할 것으로 예상되며 울산시는 이번 사업의 성공적인 추진을 위해 신속한 인허가 등 적극적인 행정 지원을 할 계획입니다. 이로써 울산은 수소도시로서의 입지를 더욱 강화할 뿐만 아니라 세계적인 블루수소 선도도시로 도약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울산시가 이천이십오 울산공업축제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 본격적인 준비에 나섰습니다. 지난 이월 이십팔일 울산시는 시청 본관 대회의실에서 울산공업축제 추진위원회 첫 회의를 열고 위원 위해촉 보고와 함께 이천이십오 년 울산공업축제의 기본계획과 축제 운영 방향에 대한 심도 있는 논의를 했습니다. 이천이십오 울산공업축제는 최강 울산이라는 비전과 울산이 대한민국입니다라는 슬로건 아래 공업도시를 넘어 산업수도를 거쳐 꿈의 도시로 나아가는 모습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올해 울산공업축제는 시월 십육일부터 십구일까지 나흘간 울산 전역에서 펼쳐지겠는데요. 울산의 과거, 현재, 미래를 보여주는 거리 행진을 시작으로 태화강 국가정원 남구 둔치에서 가을밤의 정취를 느낄 수 있는 개막식과 강동 몽돌 해변에서 펼쳐질 멋진 폐막 불꽃쇼까지 다양한 프로그램이 마련될 예정입니다. 울산시는 또한 구군, 상공회의소, 유관기관, 기업체 등과 협력하여 다양한 의견을 수렴하고 준비에 만전을 기하고 있으니 울산 시민 모두가 함께 참여하는 뜻깊은 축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삼월 일일 울산문화예술회관 대공연장에서 제백육 주년 삼일절 기념식이 개최됐습니다. 이날 기념식에는 많은 시민과 관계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삼일운동 경과보고와 기미 독립선언서 낭독, 독립유공자 포상 전수, 삼일절의 노래, 만세삼창 등 의미 있는 행사들이 진행됐습니다. 특히 기념식에서는 독립유공자 유족회 예우를 강화하기 위해 울산시장과 광복회 울산지부장이 함께 입장했으며 독립유공자를 대신해 유가족들께는 애족장과 대통령 표창이 수여됐습니다. 기념식에 앞서 달동 문화공원의 울산 항일 독립운동 기념탑에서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을 기리는 참배 행사가 열렸으며 광복회원 등 육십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울산시 관계자는 순국선열의 뜻을 이어받아 울산을 꿈의 도시로 발전시켜 나가겠다고 전했습니다. 울산시는 삼일절 기념 분위기 조성을 위해 시청의회 건물 벽면에 대형 현수막을 걸고 주요 도로변과 시청 울타리에 태극기를 게양하는 등 시민들의 참여를 독려했는데요. 시민 여러분도 나라 사랑의 마음으로 태극기 달기 운동에 함께 참여하였길 바랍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최근 드론을 활용한 불법 침입과 테러 위협이 증가하면서 울산시는 국가 중요시설에 대한 안전을 강화하기 위한 중요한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지난 삼월 사일 시청 본관에서 진행된 이번 협약식에서는 울산 지역 국가 중요시설 관계자들과 함께 대드론 체계 구축을 위한 협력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울산은 산업단지와 항만 등 국가 중요시설이 집중된 지역으로 드론을 통한 위협에 노출될 가능성이 높은 상황인데요. 이를 해결하기 위해 각 기관은 드론 탐지, 식별 및 대응이 가능한 체계를 구축하고 관련 네트워크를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이번 협약으로 울산 지역의 국가 중요시설에 대해 보다 체계적이고 강화된 방어 체계를 마련하게 되며 무허가 드론의 접근이나 침입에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각 관계자들은 이번 협약이 국가 중요시설의 안전을 강화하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이라며 드론 위협에 대한 공동 대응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지난 일주일을 담은 시정 주요 뉴스, 다음 주에도 여러분의 밝은 내일이 되기 위해 더욱 행복한 뉴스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유스튜디오였습니다. 고맙습니다.